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TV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책은 브라운스톤 지음 2019년도 출간된 부의 인문학이란 책입니다. 오늘은 그 1편 자본주의 게임법칙을 익혀라. 인문학으로 배우는 돈의 흐름과 작동 원리를 설명한 책입니다. 불쾌하고 불명예스러운 직업일수록 수입이 많습니다. 그렇죠. 사형집행인, 여관주인, 술집주인, 집창촌 부동산의 투자. 시장의 보상은요, 도덕적 기준이 아닙니다. 매춘부와 술집 접대부는 청소부나 공장 노동자보다 수익이 많습니다. 복부인과 졸부는요, 돈이 정말 많죠. 시장은 종교와 도덕과 상관이 없습니다. 자본주의 게임 법칙을 아는 사람은요, 첫째, 쓸 거 다 쓰면서 빚을 얻어 산 집이 1년에 2억이 올랐다. 두 번째 사람은요, 안 먹고 안 입어 5년간 2억 벌었다. 답은 1번입니다. 집값이 토끼처럼 뛸 때는 저축해서 집 사면 안 됩니다. 대출받아 집을 사야 합니다. 이런 게 자본주의 게임입니다. 은행은 어떻게 돈을 모았을까? 집은 원래 대출받는 사는 것이다. 집값 오르기 때문에 돈 모으는 기간 뒤에는 그 가격이 살 수 없다. 대출을 최대한 받고 상환기간도 더 길게 하라. 35년 뒤 1억은요, 현가로 1,000만 원 가치입니다. 보험사처럼 돈 가치 하락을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 대부분 부동산과 주식 가격이 올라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사업보다 공장 부지나 사옥이 올라서 부자 된 사람도 많죠. 사업 소득만으로는 큰 부자 되기 어렵다고 합니다. 일 저축 절약은 부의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clears throat> 돈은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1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 세계 금의 3분의 2가 미국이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1차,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미국은 유럽에 무기를 팔고 금을 몽땅 받았죠. 유럽은 금이 없어서 화폐를 발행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944년 브레튼 우즈에서 새 화폐 제도가 생겼습니다. 브레튼우즈협정 내용은요. 첫째, 금본위 제도를 없애고 달러로만 금을 바꿀 수 있다. 두 번째, 각국의 화폐는 미국 달러로 바꿔야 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 세 번째, 각국 통화 가치는 달러와 교환 비율로 정한다. 네 번째, 미국 달러와 교환 비율이 곧 환율이다. 이 협정으로 환율과 기준 통화가 생겼습니다. 베트남 전쟁이 터지자 미국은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냈습니다.
금보다 달러를 더 찍어낸 사실을 안 유럽은요, 미국에서 금을 대량 인출했습니다. 금 인출 소동으로 미국은 달러의 금본위를 정부 보증으로 바꿉니다. 마구 찍어낼 것 같지만 인플레가 통제가 했습니다. 자, 밀턴 프리드만의 자본주의와 자유란 책에 보면 왜 진보 정권이 집권하면 부동산이 더 오를까요? 첫째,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크게 상승했죠. 두 번째, 진보 정권은요, 서민과 약자를 위해 복지 확대로 재정 지출을 늘립니다. 세 번째, 재정 지출 확대 정책은 물가 상승을 초래하죠. 화폐를 늘리면은 다음 단계는 인플레이션입니다. 진보 정권은 민간 사업을 간섭해 경제는 퇴보하죠. 따라서 부동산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진보 진영의 경제 교과서 헨리 조지의 진보 빈곤입니다. 부동산이 없는 사람은 자기 소득 잉여분을 월세로 내야 합니다. 이것이 빈익빈 부익부의 원인이기에 진보 정권은 부동산에 집착합니다. 부동산 공유제, 부동산세 확대 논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부동산 이외의 모든 세금의 폐지가 진보의 논리입니다. 소득세가 과다하면 덜 벌려고 할 것이고 자동차세는 차를 덜 사려 할 것입니다. 사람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세금은요, 좋은 세금이 아니죠. 부동산 세금은 이런 행동 변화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진보론자들이 좋아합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요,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참새는 인민의 양식을 훔치는 적폐니 모두 죽여라 모택동이 전 인민에게 지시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참새 씨를 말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참새와 천적인 해충이 창궐해가지고 대흉년이 오게 됩니다. 그 결과 4천만 명이 굶어 죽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노예의 길이란 책을 보면은 최저임금, 복지정책 같은 선의는요, 지옥으로 가는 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북한이 시간이 지날수록 가난한 것은 모두 배급이고 공짜이기 때문입니다. 중국은요, 농지 소유권을 인민에게 넘기자 식량이 남아돌기 시작했고 지금처럼 부자가 되었습니다. 하이에크는 사회주의 계획 경제는 노예의 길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부의인문학 오늘 1편에서는 성공하기 위해서는 전략적 선택이 중요하다. 금융업 종사자가 가장 월급이 많은 이유는요, 독과점이고 그 다음 신규 진입이 안 되는 업종입니다. 대기업도 안 되죠. 따라서 무턱대고 열심히 하면은 빨리 망하지요. 전략적으로 봐야 됩니다. 재능과 능력보다 줄서기가 더 중요하다.
오늘 1편에서 인문학으로 배우는 돈의 흐름과 작동 원리를 소개했습니다. 2편에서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